와, 신도범이요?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가보겠습니다. 하이루 하이루.
마음에 안 드시는 분?
뭐 왜 안 빼줘 책이? 아, 빼졌다. 좋아요.
트라우마 뭐야?
아, 이거 썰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잠시만요. 이게 요한님이 어떻게 되신 거죠? 근데 요한님 썬 건 아니고 일단 시체 위치는 그 자와 역티 사이. 뺄 수 있는 사람 두두님, 멍뭉이님, 참치뱃살님 안 되고 연어님도 안 되고
시체 위치가 어디라고요?
그 역티와 T자 사이예요.
티 역티 사이래요.
어? 잠시만요. 이거 신도범 있어요.
그 하진님 창고 쪽에 둘이었거든요. 제가 확인했는데 그쪽 브리핑 찾으면 될 듯?
네네.
두두님, 두두님.
네.
그 창고에 제가 있고 지금 제 옆에 한 분이 더 있는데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고 한 분이 통 안으로 들어가셨고요. 그분은 중직 이상이고요. 누구였는지 제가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제 옆에서 들어가셨는데.
그리고 그 혹시 그 보일러실 쪽에 한 분 계셨던 분 누구죠? 나와주시면 제가 확실히 드릴게요. 누구죠?
저요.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말 안 돼요. 공주님 보일러실에서 실험실 쪽 그쪽에서 죽으신 거거든요. 어떻게 확실히 줘요?
그러면은 근데 공주님 그쪽에서 본 거예요, 캐거님이?
네.
저 지금 던전인데 보일러실에서 실험실에서.
어, 우액이 터졌을 때
지금 공주님 죽어 있어가지고. 네네.
제가 그때 능력 써봤을 때 한 분 계셨었는데 그러면 딤딤님이 펠리컨일 수도.
이거 두두님, 딤딤님 뭐 연인 아니면 오리링크 같은데요? 공주님 무조건 실험실 보일러실 이거 종 울리기 한 2, 3초? 4초? 진짜 많이 해야 4초?
어,
근데 어떻게 갑자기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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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빼주시는지.
두두님은 직업을 제가 알아요.
저는 네, 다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연인은 최소 아니에요.
네, 저도 알아요.
하스님 지금 어디 계세요?
저 하와이 마약 사범님이랑 같이 있어요.
아, 맞다. 어? 아, 그쵸. 네, 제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건 자작 같아요. 제가 골동품 보관실에서 T자 봤는데 유아님이 내려오자마자 신고 버튼이 울렸거든요. 그런 느낌?
자작. 또 일리가 있긴 하죠.
네.
네, 그래서 신도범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요아님이 시체 위에 가만히 있던 게 아니라 요아님이 방금 내려왔는데 하치님은 본 적도 없거든요.
이게 자작은 아닌 것 같은 게 이게 제가 그 사물함에서 독서실 도겐으로 들어갈 때 그 저기 하찌님 딱 말한 위치에 빨간색 그 거위분이 계셔가지고 빨간색 거위 이렇게 읊으면서 내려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이미 시체가 있었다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그 거위인 줄 알았는데 시체 패싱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찌님이 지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독서실인데 하찌님이 지금 신고한 거면 자작보다는 일단
신도범, 신도범.
빨간색은 낭지님이 빨간색 아니에요?
신고한 거라, 네. 네, 그래서 네.
맞아요.
빨간색 있네 이러고 내려왔는데 그게 시체였던 것 같아요.
네. 그건 뭐 모르겠고 요아님이 방금 내려왔다니까요.
그래서 자작
적 없어요.
아니 아니 두두님이 딤딤님 빼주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야미 T자 간 적 없어요.
그러니까 요한님 보신 건 신도범 보신 것 같은데?
아래
맞아요, 신도범.
일단 신도분 잘 피해갔고요. 이거 뭐야 이거? 덫인가요? 호잇! 사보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아, 이거 안 낀 놈이고, 그, 연어님이 썰고 가셨어요.
멍멍님.
아, 연인이구나.
그냥
안낀동 3명이었었는데 그쪽에 지금 멍멍님 보신 게 저기 연어님이라는 거죠?
저요?
그러니까 연어님께서 쏘시고 왼쪽으로 가셨습니다.
저 능력으로 봤는데 네.
저요? 아, 저 지금 창고에 하스님 보이는데? 능력으로 알고 있는데?
예?
<laughs> 뭐야 이건 또.
제가 능력으로 창고에 하스 있는 거 알고 있다고요.
링크 있어요? 연어님?
연세,
그 없는데?
연어님 연쇄 같은데요, 연쇄?
그 연어님, 제가 능력으로 봤는데 안낀동 멍멍이 말대로 3명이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안낀동 시체 하나 있다고 하면 멍멍님 말대로 멍멍님 지목한 사람이 범인이 돼야 되는데 연어님 지목당하셨는데 뭐, 그 연어님은 다른 쪽 지목하시면은 저는 연어님 밀 수밖에 없어요. 저도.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그럼 두두님은 제가 하는 말을 이해하려고조차 안 한 거고요. 저는 하스님을 지목한 게 아니라 제가 창고님이 창고에 하스님이 있다는 거를 말했으니까 제가
이거 한번 채팅 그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
연어님 말씀은 지금 연쇄살조범이라는 것이잖아요.
아, 아직 있네요.
제가 잡채님이랑 연인이었거든요.
아직 그게 있네요.
혹시 직업이 뭔가요?
아니 제가 제 어떤 발언이 제가 연쇄살인범이라는 거예요?
근데 멍멍이 연인이라는데 멍멍이 안 터졌는데요?
네. 네.
그니까요.
네.
일단 거의 쇼킹 되는 방이고 일단 그러면 연어 레빈님 확실하게 본 거예요. 묵묵이 떠는 거.
네, 저 연어님 확실하게 봤습니다.
경크라니까 뭐 그럼 달아봐요.
아니, 하스님 말만 들어보고 하스님 말 좀 해보세요.
연어님
네?
신고에 계신 거 맞아요?
하스님 창고에 있잖아요.
네, 창고에 있어요.
그러면은 멍멍님 말대로 제가 안개 낀 동굴에 있으면은 창고에 어떻게 알죠?
네.
어떤 우리가 그걸 알고 있죠?
연쇄살조범이니까요.
근데 그 멍뭉이님이 뭐 다른 걸로 경크를 때리는 걸 수도 있잖아요.
연쇄살조범.
아니면 진짜 도도새거나 중직이어가지고 그런 거거나. 그래서 뭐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대화를 해보자고 하는 거고 지금 연쇄 살조범이 어떻게 창고 위치를 아, 오케이 오케이.
알 수 있어요, 네.
네네, 연어님 직업 뭐예요?
아, 전 조관이고 지금 선암에서 하스님
아주 맛집이야, 맛집, 맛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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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요.
아, 왜 이렇게 멍뭉이님
주간은 좀
아 잠시만요.
중직 같지?
아, 네, 멍멍님이.
그래도 말할 말은 들어주지.
아, 그러니까 나는 능력 때문에 안낀동 셋인 거는
조작은 믿음이 안 가요.
뭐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알겠는데.
그거는 그렇게요.
전턴에 했던 말 기억해 주시고 제가 전턴에 했던 말 기억해 주시고 이거 하찌님이
네.
일단 멍멍이님은 도도새 같은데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 아무튼 연인 같은데 갑자기 연인이 나왔다. 야메이 하와이가 연인으로 나온다.
네.
신고가 된 거면은 하찌님이 신도범 같아요.
저는 신도범을 목격한 유명한 사람입니다.
하와이님.
그러니까 그렇게 안 돼요 계산상.
아, 요한님이 그러신 것 같아요.
어?
음.
하.
에우.
일단 사보는 있는 대로 다 풀어놓고요. 딱 보일러실에 한 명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분명히 죽인 거 보긴 저도 보긴 했거든요. 죽인 거. 죽인 거.
연인 죽었다.
아, 이거 전턴에, 뭐야, 몽몽이님, 주인님 다 죽어 계시네?
아니요.
제가 종을 친 이유는 전턴에 그 안개 낀 동굴 쪽에서 멍멍이님, 주인님을 제가 두고 갔어요. 근데 연어레비님을 지목하셨는데 아니셔서 멍멍이님, 주인님 지목하려 했는데.
초코바 캐거학개론 경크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하와이님은 이거 비둘기고요. 벤트 타시고 갑자기 저를 미시니까 비둘기고요. 제가 멍멍이님을 썰었는데 멍멍이님이 연인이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터졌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리고 갑자기 터졌는데 종이 치신 거고 갑자기 하와이님 벤트 타신 거면 이거 절대 엔지니어 아닌 거고 비둘기 같은데 중직분탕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아니, 저는 NG고요, 일단. 계속 말씀드리지만.
왜냐면은 제가 연어
이 주인님이,
비둘기 저예요.
아, 저 말 좀 더 해볼게요. 이거 제가 그 한객기 동굴에서 보일러실 지금 와가지고 그 주인님하고 멍뭉이님하고 대화를 나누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연호레미님 밀었잖아요, 멍뭉이님이. 그래서 저는 멍뭉이님이나 하치님 둘 중에 보이면 썰려고 했었고, 근데 멍뭉이님 있어가지고 저분이 그 보일러 끝에로 들어가가지고 제가 이제 썰었는데 갑자기 왼쪽에 있던 주인님도 터지는 거예요. 그리고 텔포를 탔던 초코바님은 위쪽으로 딱 올라가는 순간에 그때 제가 이제 그 터졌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게 갑자기 그리고 또 리포 타임은 기가 막혔습니다.
근데 그 뭐냐, 연어 레비님이 조관이라 했잖아요.
아이구야, 잘못 쏘셨나 보네. 암살자 컷.
아니, 저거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저거 비둘기예요.
저 비둘기
네, 비둘기 쏘인
아,
맞아요. 비둘기 맞음.
거.
내가 엔지만 쓰고 비둘기를.
님은 그러면 맞음.
연어 레비님이 조관이라 했는데 막징 나오고 너무 몰아가지고 말도 못 들은 사람이 있긴 한데 너무 억울하게 가신 것 같아가지고.
이러면 하치님 달아볼만 하지 않아요?
맞아요.
자, 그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연어레비님이
연어 레비님이 진짜 조관이 맞으면은 그 애매하셨을 것 같은 게, 왜냐면 그 연어 레비님이 그 아마 그 사물함 그쪽을 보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물함에서 나오고 갑자기 시체로 올라가서 시체를 발견한 거 보고 자작이라고 의심하신 거고, 저는 진짜로 그
근데 신도범을 봤다는 사람이 지금 하치님밖에 없고 1라운드 킬도 하치님이 되면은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러네요. 뭐요?
조관 나온 사람이 있는데 양찍님 아니었나요?
아니 연어레비님이
저요?
그러니까 맛찍하고 계속 어떤 사람이 몰아가지고 연어레비님이 말도 못하고
그거 멍뭉이님.
그
멍멍이님이요.
죽었잖아요.
네, 그 연예인은
멍멍이님이잖아요.
아, 그래요?
중직이라서 중직 행동하신 것 같아요.
저는 충분히 하진이 다뤄도 될 만한데 저는.
음.
두두님, 저 계속 빰빰빰 빠라바라 하셨잖아요, 저 그쵸?
네. <laughs> 네.
저 그 탐정입니다.
그럼 이번에 시체 위치 어디였다고요, 하진님?
진짜요?
이번엔 제가 종을 친 거예요. 왜냐하면 그 멍멍이님 주인님 우리로 보고 있어가지고.
네, 맞아요. 종치신 거예요, 저분.
음, 오리를 하나도 못
아, 이건 아, 모르겠다.
그러면 캐거님 칼직이죠?
다 달아야 되는데.
예.
저도 칼직이거든요.
근데 왜 엔지니어가 안 쏘이고 비둘기가 쏘여? 이것도 진짜 신기한데 나.
그러게요. 이거 진짜 이상하다.
아, 나 진짜 너무 어지럽다.
그냥 아니 이거
참치님,
난 아직도 안 쏘인 것도
그냥
예.
신기해, 나도. 그리고.
궁금한 거 있어요.
뭔데요?
왜 자꾸 혼잣말하면서 돌아다녀요?
노래 부르면서 돌아다녔는데요?
아, 노래 부른 거예요?
칼로 썰어드릴까요?
아, 무서워요.
아, 이거 말 안 돼요.
난 아직도 안 썰리는 게 신기해.
빰빰빰 빰빰.
이거 나 진짜 말이 안 된다 생각해.
나 브리핑 다 했는데. 나 브리핑 다 했는데, 이거.
이거 두둔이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고. 캐거님,
레전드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저는 하와이님 한번 밀어보고 싶어가지고요. 종 쳤고요. 죽으신 분 있어요?
<laughs> 아, 양지? 낭지?
낭지님.
낭진,
이거 하와이님 어디였어요, 위치?
어?
저 보일러실 벤트 안에 있고요.
하와이님 실험실 쪽이었어요.
31살님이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근데 들어가는 건 못 봤어요.
왜냐면요.
저 불을 꺼져가지고.
제가 일단 말씀드릴게요. 제가 종 쳤잖아요. 저희 1라운드인가 2라운드에 우액이 터지지 않았어요?
네.
네.
예, 근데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무조건 저는 산오리 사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펠리컨판이기 때문에.
챗 확인하세요. 제가 산오리 위치까지 체크해놨거든요.
어디였어요?
맞아요.
보일러실 위쪽이라고 제가 첫 라운드 터지자마자 바로 올렸어요.
그, 맞습니다.
아, 맞네.
저는 1라부터 NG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다녔는데 이거 오리가 좀 미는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어, 하와이님.
네.
그때 때마침 두두 하찌가 그 보일러실 위에서 <laughs> 갔는데 이러면 두두님인데요? 앵크는?
근데 하치님, 저는 아까 하치님이 말씀하신 게 있어가지고 저는 하치님 밀 수밖에 없는 게 아까 하치님 저는 애초에 확실히 주셨거든요?
그쵸, 그쵸?
능력으로, 그죠? 그러면 저는 하치님밖에 못 따라요.
아, 그러네요. 아, 그럼 제3자 느낌 좀 하고.
둘 다
지금은 채팅 막 쳐도 됩니다.
네, 근데 저는 하와이님이 아까 말씀하신 저는 하치님밖에 못 밀긴 해요. 네.
자, 봐보세요.
하치님이 근데 삼성이라 하시긴 했는데 이게
저는
오,
아, 뭐야.
NG 컷?
진짜 엔지라고?
이러면,
아, 이러면 하찌님
네, 저는 하치님 밀겠습니다.
하치님 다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신도범 제가 찾아드릴게요.
네.
그, 초코바님 아니면 야미님이 신도범인데, 초코바님이 조금 더 수상해요.
그거는 거의끼리 찾을게요, 하찌님.
<laughs> 아니, 진짜,
네.
저희가 캐리해드릴게요, 하치님.
빰빰빰 빠라바람이요.
아, 우리 셋 다 근데
야미가 될 수가 없는 게 저 혼자
빰빰빠라빠라빰빰빰.
칼직이에요, 저 사람도.
우액이 맞추러 왔어요.
좋아요.
이번에
빰빰빰빠라바람 갑니다.
우리 컷!
탐정 맞습니다.
네?
레전드 캐리 갑니다. 이제 하죠?
초코바.
저 진 거 같아요 이거.
왜요? 한 명 남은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인데 하진이 거의잖아요.
망했어.
네, 망했어요.
전턴에 창고 둘 보일러 둘이었음. 이거 찾았어야 돼. 계단 하나에.
창고 뭐라고요? 창고 뭐라고?
창고 둘 보일러 둘이었어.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재단인데?
지금 보일러 위 하나에다가
죽어! 네, 너무 시끄러워요 두두님.
네.
정말 진짜 아무도 안 떨어지는 게 말이 돼요.
안 돼.
초코바님, 태건님 오길 했는데.
신도범 제가 말했죠?
아니 주인님.
원장님.
레전드 캐리 해드렸습니다.
아니 주인님 왜 우리라고 말 안 했어요?
아니, 멍멍님, 그 시야 좀 넓혀주세요.
중직이 중직 저거.
아 잠깐만.
아니 주인님이 우리라고.
레전드 캐리. 캐리.